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월 십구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휴가 이제 삼 일이 끝났네요. 네, 오늘 출근해야 될 목요일 아침에 눈이 떴습니다. 우리가 연휴 지난주 금요일 토요일부터 들어가면서 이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laughs> 하지만 일단 즐기자 이렇게 갔는데 눈 떠보니까 오 일의 시간이 아주 뭐 화살처럼 지났습니다. 네, 오늘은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기술적 반등이 나타났다. 그렇죠. 그동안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은 어느 정도 한 번 예상된 상황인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기술적 반등 강도가 매우 약했다. 윗꼬리 달고 이제 다 내려와 버리는 그런 모습이 좀 서운함이 있는데 그나마 그래도 조금 움직였다는 게 위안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한국 시장은 설 연휴 이후 시장의 방향성에 이제 눈을 확 이제 돌아가게 됐는데 기존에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린 최근 십 년간을 보면 설 연휴 이후, 아, 이후에는 주가는 그렇게 나쁘진 않았다. 나쁘진 않았는데 또 그렇게 그렇게 좋지도 않았는데 해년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반은 올랐고 반은 내렸다. 십 년 동안 반반이었다. 이렇다면 시장은 추가 상승이나 하락보다는 옆으로 길 확률, 따라서 어느 종목이 올라갈지 이 종목 찾기가 또 시장의 가장 큰 핵심 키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대장주의 교체가 나타나지 않을까. 현재까지 대장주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뭐 이런 종목들, 그 다음에 금융주 일부 이렇게 떠오르고 있는데 이들의 교체가 나타날지 아니면 이들이 추가로 더욱더 상승을 강화할지 이런 것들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월 말에서 삼월로 가는 이 시기에는 정부의 다양한 정책들이 막 쏟아지면서 정책 장세가 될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배당에 대한 전략, 그 다음에 자사주 매각, 소각, 그리고 현 정부의 향후에 대한 다양한 어떤 펀드 조성, 그 다음에 유월 선거를 앞두고 주식을 끌어올려야 되죠. 거기에 대한 전략을 하나하나씩 발표가 되면서 주식시장을 죽이지 않고 선거 전 오월 말까지는 끌고 가야 될 상황인 것 같아요. 그 이후에 주식을 파는 게 맞을 것 같다. 따라서 삼월 중순 이후부터는 다시 주식시장이 강하게 올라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정부의 정책이나 정부의 어떤 발언들, 의도들을 좀 잘 파악해서 거기에 맞는 종목이 시장의 리더라고 생각하고 한 삼 개월 투자하고 이번 한 분기 먹고 나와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일 분기 실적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반도체주들도 나름대로 큰 실적을 낼 거고, 물론 이제 다 알려져 선반영은 됐지만 실적이 바닥을 견고하게 해주고 정부 정책이 추가 알파 토핑 전략으로 주식시장을 끌고 간다면 주식시장은 지금은 뛰어내릴 때는 아니다, 이렇게 결론을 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출발해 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다우는 플러스 영 점 영칠, 나스닥은 플러스 영 점 사칠, 에스앤피 오백은 플러스 영 점 삼육. 네, 쭉 올라가다가 다 지금 토해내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의 주요 뉴스 한번 봅시다. 미 삼 대 지수 상승, 기술주가 주도를 하면서 반등을 했다. 하지만 반등이 윗꼬리 달고 다 내려왔다는 거죠. 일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됐는데 금리 당분간 동결의 모습에 대한 의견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죠. 미국, 이란과 핵협상 레드라인 충족을 못해 국제유가가 급등을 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뭔가 협상이 좀 삐그덕거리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미국 일월 산업생산 전월비 영 점 칠 퍼센트 증가, 예상을 상회하면서 그나마 상승의 토템이 된 게 산업생산이 증가. 미국 십이월 내구재 수주 전월비 일 점 사 퍼센트 감소, 예상을 상회했네요. 헤지펀드 아팔루사가 마이크론과 알파벳을 지분을 확대하고 에이엠디 이런 종목들을 축소하는 그런 모습. 마이크론과 알파벳, 하나는 하드웨어의 일 인자이고 하나는 소프트웨어의 일 인자이다. 이렇게 샀다는 거죠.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도 골라서 사는 모습. 우리에게 던져주면, 던져주는, 하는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시장을 한번 살펴보면 지난 일월에 투표권을 가진 열두 명의 의원 가운데 파월 의장의 열 명이 금리 동결에 찬성한 바가 있다. 에프엠씨 의사록에서 지난 일월 금리 동결 배경을 살펴볼 수 있을 거로 보인다. 네, 기술주에 대한 불안감이 줄어들면서 저가 매수 움직임이 나오는 점은 이날 투자 심리를 북돋웠다. 북돋웠다. 메타가 엔비디아에게 최신 차세대 지피유인 블랙웰과 루빈 등을 수백만 개 장착한 인공지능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기 위해 다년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엔비디아 주가가 이 퍼센트 넘게 상승하다가 지금 다시 윗꼬리 달고 내려와 버리네요. 네, 메타가 엔비디아에게 지피유, 음, 오더를 줬는데 이게 호재로 어제 오늘 작동을 해, 하, 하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의 분위기를 끌어올렸던 것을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강한 그러한 모멘텀은 아니었다. 매그니피션트 세븐 중에 하나인 아마존은 빌 에크만이 운영하는 퍼싱 스퀘어가 지난해 사 분기에 아마존 지분을 육십오 퍼센트 확대했다는 소식에 주가가 이 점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에 따라 퍼싱 스퀘어 포트폴리오에 아마존이 세 번째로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됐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아마존도 소폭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금일 주요 금융지표 및 주가 추이 한번 봅시다. 달러는 영 점 오구 퍼센트 강세, 네, 구십칠 점 육삼오. 바닥을 치고 다시 올라오는 모습이네요. 네, 원달러는 천사백사십오 점 구오 원, 영 점 일 퍼센트 약세. 엔달러도 영 점 팔구 퍼센트 약세, 백오십사 점 칠칠 엔. 더 추가로 빠지지는 않네요. 결국 돈을 풀겠다는 일본 정책에 엔화 약세로 반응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더블유티아이는 사 점 삼오, 앞에서 이야기했죠. 역시 이스, 어, 이란과 미국의 핵협상이 생각보다 그렇게 진전되고 있는 것은 아닌 것 같다. 뭔가 좀 삐그덕거린다는 소식이 나오니까 더블유티아이가 사 점 삼오까지 상승해서 올라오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타로 이제 리스크 산유국 생산의 차질, 오펙 플러스 중 일부 러시아와 카자흐스탄의 생산 목표 미달, 재고 감소 신호, 미국 원유 재고가 예상보다 감소했다고 발표되면서 수요가 여전히 견고하다는 신호로 해석됐다. 그 다음에 겨울철 수요 증가, 북미 지역을 강타한 겨울 폭풍 윈터 스톰 페런 등에 인해 난방용 에너지 수요가 급증. 가장 큰 이유는 미국과 이란의 긴장 고조죠. 네, 유가가 크게 오르는 모습인 오늘 증, 어, 뉴욕 증시에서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금 가격은 일 점 구사 퍼센트 상승, 다시 오천 달러를 회복하는 모습이 나타났네요. 은은 칠십육 점 육구공, 사 점 이팔 퍼센트 상승. 네, 안전자산 쪽으로 돈이 좀 몰려가는 모습. 네, 미 국채금리도 올랐네요. 이, 이, 이 년짜리는 삼 점 사육공, 이 점 이 비피 상승, 십 년짜리는 사 점 공팔공, 이 점 팔 비피 상승. 네, 좀 확 빠지다가 다시 좀 바닥에 오니까 걸리는 모습으로 박스권 하단에 있는 게 아닌가. 십 년짜리 기준으로 사 퍼센트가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알파벳은 영 점 일 퍼센트 상승, 테슬라 플러스 영 점 영오, 알파벳, 테슬라 모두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특징이네요. 네, 최근에 이제 머스크가 이대로 가면 백 퍼센트 파산각이다. 에이아이와 로봇이 없다면 우리는 천 퍼센트 팔 확률로 파산될 것이다. 미국 국가 부채는 미친 듯이 쌓이고 있다. 기술적 돌파구가 없다면 국가 부채 문제는 해결 불가능하다. 머스크 이대로면 천 퍼센트 파산각. 이러한 블룸버그 뉴스나 미국 경제 뉴스에 아주 천 퍼센트라는 단어가 눈에 확 들어옵니다. 네, 일론 머스크는 국가 정부 일을 좀 해보면서 상당히 부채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다고 평, 평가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엔비디아는 일 점 일이 퍼센트 상승, 백팔십칠 점 공사, 이 퍼센트 넘게 상승하다가 좀 밀리는 모습. 오라클 영 점 육사 상승, 브로드컴 마이너스 영 점 삼, 팔란티어가 오늘 좋네요. 일 점 육사, 백삼십오 점 이공. 팔란티어가 이제 미국, 일본의 노무라인가요? 노무라 증권에서 팔란티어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네, 비투씨, 비티, 비투비 다 잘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 바닥을 치고 올라오는 모습인데, 그러나 이게 백 달러 이하로 깨질 확률도 있기 때문에 팔란티어는 일단 팔아라. 예, 더 이상 목을 매달지 말라고 제가 여러분들 이야기해드리죠. 애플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오, 어제 좋았는데 오늘 좀 하락했습니다. 이백육십삼 점 칠오 달러.
네, 마이크론이 오늘 좋네요. 사 점 삼삼 퍼센트 상승 사백십칠 점 공팔 달러. 미국의 아주 큰 공장들을 계속 지으면서 부족한 물량을 채우겠다 이런 뉴스가 좀 나왔는데, 물량을 증가시키면 가격이 좀 빠질 수 있는 거죠. 그러나 큐가 더 크게 늘어난다면 나름대로 나쁜 것 같지도 않다는 의견도 있는데, 일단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오늘 상승의 리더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텔은 마이너스 일 점 팔사, 티에스엠씨 마이너스 영 점 오사, 샌디스크 영 점 구이. 네, 샌디스크도 이제 꺾이는 모습이 나타나네요. 네, 상당히 많은 미국의 구루들이 샌디스크를 이제 파는 모습들이 좀 나타나는데 주의 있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라이 릴리도 마이너스 이 점 일, 노보노디스크 마이너스 영 점 오사, 제약바이오주도 오늘 상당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이 점 삼 퍼센트 하락해서 육만 육천이백이십육 달러, 이더는 마이너스 이 점 육구, 네, 천구백사십 달러까지 하락하는 모습. 네, 뉴스케일 파워는 오늘도 하락이네. 마이너스 이 점 육삼, 십삼 점 팔구오 달러. 네, 아주 박살이 나있습니다. 오클로도 육십육 달러까지 하락하는 모습. 네, 코어위브만 삼 점 구팔 퍼센트 상승 구십사 점 육이 달러. 예, 얘도 이제 박스권에 갇히는 모습이죠. 네, 특별히 코어위브에 대해서 매력이 살아날 것 같지 않습니다. 아이온큐는 영 점 오칠 상승, 리게티는 이 점 일오 퍼센트 상승. 바닥에서 살짝 올라오는데 두 개 양자컴이 다시 시장에서 뭔가를 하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네, 매력이 확 떨어지는 모습. 이 모든 게 에이아이가 상당히 더 시장에서 매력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양자 이런 것들이 다 박살이 났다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우주 관련 종목들이 좋습니다. 로켓랩 육 점 공칠 퍼센트 상승 칠십사 점 일사공. 네, 백 달러 근처 가다가 칠십 달러에서 빠져서 박스권을 형성하는데, 이렇게 박스권 시장이 전망이 된다. 따라서 칠십 달러 정도는 박스권 하단이기 때문에 또 가지고 있다가 구십 달러 근처에는 팔아야 된다. 이렇게 보는 게 제 생각에 로켓랩이 오늘 상승한 이유를 한번 봅시다. 로켓랩은 최근 자사의 주력 로켓인 일렉트론의 팔십 번째 미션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이번 발사는 오픈 코스모스사의 위성을 궤도에 정확히 안착시키며 소형 위성 발사 시장에서 압도적인 시장 신뢰성을 다시 한번 증명을 했습니다. 연초부터 이어진 꾸준한 발사 성공은 이천이십육 년 전체 매출 가이던스 달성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목표를 백이십 달러까지 공격적으로 줬고, 모건스탠리는 백오 달러까지. 이러한 평가는 로켓랩이 단순한 발사 서비스를 넘어 위성 제조 운영을 포함한 우주 시스템 기업으로 체질 개선에 성공했다는 분석에 기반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이더스페이스도 삼 점 이팔 퍼센트 상승, 플래닛 랩스도 칠 점 칠 퍼센트. 네, 플래닛 랩스가 상승을 보면 미국 정부와의 관계가 강화됐다. 최근 미국 국가정찰국이 약 천삼백이십만 달러 규모의 위성 데이터 공급 계약을 갱신을 했죠. 이천이십 년 유월까지 이어지는 계약으로 정부 고객의 강력한 신뢰를 입증한 사례이다. 해군 및 나토와도 협력을 하고 있다. 미 해군과 태평양 지역 선박 감시를 위한 칠백오십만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으며 최근 나토와도 전략적 감시 솔루션 공급 계약을 맺으며 방산 섹터의 매출 비중이 크게 늘어나고 있다. 네, 플래닛 랩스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또 박스권의 가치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네, 이십 달러를 바닥으로 삼십 달러까지 왕복, 따라서 박스권 트레이딩을 해볼 만하다, 이렇게 의견을 내드리네요. 네, 오늘 시장 결론 한번 봅시다. 네, 최근 십 년간 설 연휴 이후 코스피 등락률, 이게 파란 게 설 연휴 직후 하루, 네, 등락률이고, 이 황토색은 설 연휴 이후 오 거래일 동안 등락률인데, 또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이십 년까지는 오 년은 하락, 이천십팔 년 한 번 상승하고, 이십 년에서 이십오 년은 또 전부 상승을 하고, 이십오 년만 또 한 번 한 해 하락. 따라서 오 대 오죠. 네, 오 대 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따라서 어느 쪽으로 쏠릴지는 알 수 없다는 거죠. 하지만 이천 년 이후에는 상당히 설 연휴 이후에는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나는 경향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역시 설 연휴는 월마트와 같은 생필품 종목과 반도체 하드웨어 이 한 묶음과 소프트웨어 피해 종목들 간의 시소게임이 일어날 것 같다. 이들이 오르면 이들이 빠지고 이들이 오르면 또 이들이 빠지는 시소게임. 따라서 성급한 포트폴리오 구축을 위한 추격 매수는 강력 비추이다. 지금은 시장에서 뭔가를 먹는 시기가 아닌 지키는 시기로 봐야 한다. 미국 시장을 두고 한 소리죠. 반면 한국 증시는 기초 체력과 글로벌 매크로 환경에 따라서 달라질 건데, 한국 증시는 좀 긍정적인 요인을 가지고 시장에 좀 참여해도 되지 않을까. 최근 나온 의견들을 종합해보면 일단 대다수는 지수의 상승 속도가 부담이 있고 잠재적 차익 실현 압박이 빈번할 수 있다. 약간 부정적인 의견이 대세를 이루지만, 그러나 일부 또 강한 긍정론자들은 상법 개정안, 상장 폐지 기준 강화 등 정부 정책 모멘텀이 지속하는 한 지수 방향성을 이로 설정해놓고 국내 주식 비중 확대 기조를 유지하는 것이 적절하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그러한 세력도 있습니다. 저는 약간 이 세력에 동, 방점을 찍고 싶죠. 네, 미국은 조심하지만 국내는 그러지 않다.
증권사들이 이달 비중 확대 의견을 제시한 업종과 종목은 반도체가 일단 여전히 높고, 반도체는 가격 협상 동향을 보면 이 분기 메모리 평균 판매 단가 상승률이 이십 대 중후반에서 삼십 퍼센트 수준에 도달할 수 있다고 전망 중이다. 상당히 긍정적이죠. 또 최근 증권주가 시장의 다양한 정책과 실적을 앞두고 네, 계속 오르는 모습, 반도체, 증권, 또 그동안 지난 시월부터 계속 쉬었던 제약바이오도 한번 올라갈 때는 됐다. 관심 섹터로 부상 중이다. 네, 코스닥 내 바이오 비중이 삼십삼 점 사 퍼센트 수준으로 코스닥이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바이오주가 오르지 않고는, 음, 올라갈 수 없다는 거죠. 네. 또 연초 상승분을 반납한 조선주도 숨고르기 이후에 반등 전망이 나오고 있다. 조선주 주가 하락으로는 valuation 부담 축소, 액화 천연가스 운반선 선가 반등 기대감, 미국 방산조선사 헌팅턴 잉글스와 협력 가시화 등을 호재로 꼽았다. valuation이 조정받고 엘엔지 운반선 선가가 올라가고 미국 방산업체와 협력 가능성, 이런 것들로 조선도 이제 주가 조정을 끝내고 한번 올라갈 상승 기대감이 있다. 기타 자율주행, 로보틱스 신산업에 대한 기대주로 자동차주. 글쎄, 자동차주에서 저는 아직도 부정적인데, 향후 봄날이 다가옴에 따라 여행, 레저, 화장품, 면세점, 엔터. 네. 곧 있으면 비티에스가 이제 아리랑을 발표하죠. 네. 엔터 비중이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시장에 나오기 시작했다. 따라서 일단 반도체와, 어, 뭡니까? 에, 증권주. 네, 증권주는 포트폴리오 지속 가져가야 되고, 제가 SKT 강력히 강추했죠. 네, SKT 사라. 네. 우리 엔트로픽 지분을 영 점 오육 퍼센트 정도 들고 있는데 사에서 육 퍼센트, 엔트로픽이 향후에 지속적으로 시장 아이피오 이야기가 나오고, 지금 엔트로픽이 모든 걸 지금 박살내놓고 있지 않습니까? 엔트로픽에 투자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에스케이티를 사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또 해드리고 싶네요. 네, 여러분께서 투자 방향성을 잃어버리시거나 종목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관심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 카페 주소 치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네, 유료니까 신중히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네, 연휴 끝나고 첫날입니다. 네, 첫날 이천 년대 이후는 작년을 제외하고는 주식이 나쁘진 않았다. 따라서 오늘도 소폭 상승 가능성이 있다. 반도체, 금융, 특히 증권주 중심으로, 그다음에 SKT, 네, 이런 종목 위주로 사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요약 정리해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새벽입니다. 네, 오늘도 건강 주의하시고 즐겁고 멋진 그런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새벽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